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어, 짧게나마 실시간 하려고 하다가 뭐 특별하게 어, 시장도 좀 주춤하고 아마 다음 주 정도 돼야 움직일 것 같아서 어, 그냥 짧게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도 전달할 거 전달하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뉴스도 뭐 또 이렇게 또 비트가 반등 나오니 좋은 내용이 많네요. 예, 전고점 가기 전 삼만 달러 깨질 수도 있다. 깨지면은 네, 절호의 기회. 예, 앞으로 육백 일 동안 강세장. 그러면 더 good. 예, 어쨌든 예, 우리가 잘 담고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어, 하고 싶고요. 어, 뭐 또 기사 밑에 보니까요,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어, 비트코인 랠리 신호 나왔다. 고래들 비티씨 매집 중. 뭐, 뭐 지금 매집하는 게 아니라 아마, 아마 저 밑에도 매집했겠지만, 어, 여러분들도 뭐 비트코인을 지금 매집해라기보다는 예, 뭐 알트코인들, 예, 또 이렇게 눌러질 때마다 가야 될 것 같고요. 또 이 기사 보니까 국내 투자자 삼십육 퍼센트 다음 주 비트코인 강세 전망, 예, 뭐 반감기 기대 크다. 일단은 뭐 약간의 반등은 나올 텐데, 어, 이게 보면은 반감기 기대 크다 하지만은 반감기가 오면 다들 상승하는 줄 알아요. 네, 뭐 상승은 하긴 하죠. 근데 우리가 어, 비티씨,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되면 막 떡상할 줄 알았잖아요. 뭐 일억 간다, 이억 간다. 근데 결과로 이제 뚜껑 열어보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우리가 보는 그 크림, 그, 어, 크림이래. 큰 그림대로 예, 여러분들이 일단 인지를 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투자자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예, 승인 가능성에 대비해야. 일단 뭐 제가 그냥 생각하는 시나리오를 얘기를 잠깐 하긴 했지만은, 예, 뭐 이더 이티에프 현물 승인으로 인해서 뭐 더 가주면 좋은데, 어쨌든 우리가, 어, 현 상황에서 또 해야 될 것들, 현금 확보해야 될 것들은 해 나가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 또 차트 보면서 어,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지수는 보면은 어제 이제 오후부터 좀 비트가 반등이 나오면서 지수가 좀 상승을 하긴 했어요. 뭐 지수는 뭐 등락하고 이래 되지만 이게 뭐 구천삼백칠십일인데 아마 나중에 한 만 오천까지도 가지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략적으로 한, 어, 한 육십 퍼센트, 예, 정도 오르지 않겠나 싶은데, 일단, 어, 차트 한번 볼게요. 일단은 뭐 상위권에 가는 친구 보면은 제로엑스, 예, 뭐 한 이, 삼 일간의 반등, 예, 그리고 기존 것들 신규, 뭐 좀 비트가 어제 좀 가기 전에 좀 신규들로 보자 하긴 했는데, 신규들 중에서도 지금 약간 퍼런 친구들도 있지만, 예, 뭐 다른 친구들도 가긴 가지만 비트가 갈 때 좀 잘 가다가 떨어질 때 보면 좀 잘 빠져요. 제가 산 세이 같은 거 보면요. 예, 그래서 뭐 막상 안 가는 친구들은 진짜 안 가기도 하고 떨어질 때도 안 떨어지기도 하는데, 예, 뭐 저항마다 뭐 여러분 밑에 샀으면 지금 저항 맞고 밀리거든요, 대부분. 그럴 때마다 이제 십 퍼센트든 얼마든 여러분들이 또 수익 챙기고 현금 챙기고 요렇게 나가야 하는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예, 또 한번 차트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월봉이에요. 예, 일단 지난달에 이제 종가를 보면은 오천칠백만, 오천칠백, 예, 사만 칠천 원이에요. 예, 이제 뭐 말이 다 돼 가는데 아직 뭐 종가가 마감되지 않았지만 종가 위에 있긴 있습니다. 예, 요 위에 이제 마감을 할지 아니면 오천칠백사만 칠천 원을 이탈할지 우리가 한번 체크를 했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뭐 볼벤의 상단 구간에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종가만 마감이 되어 준다면은 한번 튀겨줄 것 같은데, 다음 달에 여기서 시작을 하면은 뭐 음봉으로 마감할지 양봉 마감할지 모르겠지만 요 구간을 넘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 요런 형태의 아마 캔들이 마감되지 않겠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얘기하는 이제 서서히 좀 조정이 와야 되는 시기도 다가오고 있으니 뭐 윗꼬리가 낮춰지면서 요런 형태, 요런 형태로 아마 가지 않을까. 뭐 월봉에 이제 반등을 줄 때 보면은 막 더 가겠다, 더 가겠다, 반감기온이 진짜 상승 간다, 이러한 얘기도 나올 수 있지만, 어, 여러분들께서는 어, 거기에, 에, 뭐 마음이 휘둘리기보다는 좀 중심을 잡고, 예, 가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일단 뭐 주봉을 보면요, 항상, 예, 제가 밑꼬리 달고 올리는 걸 중요시합니다. 반대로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 눌러질 가능성이 있댔지만, 어, 지금 뭐 거래 대금이 엄청나게 나오진 않지만 이 긴 밑꼬리를 올렸다는 데는 그만큼 힘이 있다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음 주가 됐던 간에, 예, 우회 됐던 간에 어느 정도의 반등, 제가 얘기한 오천팔백, 육천은 아마 가주지 싶습니다. 어제도 오늘이었나요? 장중에 오천팔백 원 다녀왔지만, 예, 저는 육천까지는 다시 한번 더 보고요. 그래서 제가 그 구간에서, 예, 정말로 이제는 비트코인을 좀 정리할까 생각 중입니다. 많이 가면 육천이십, 삼백까지도 어, 가볼 수는 있는데 그거는, 어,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예, 뭐 희망사항으로, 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 시작될 때에, 어, 바이낸스 사만, 네, 그리고 오천육백을 이탈하는지 보자 했지만 일단은 그래도, 예, 지금 힘이 좋게 말아 올려주고 있으니, 예, 요 구간입니다. 종가 오천육백칠십일만 원 요 자리요. 요 구간을 이탈하는지 체크하시고 반대로 요 종가 오천구백십만 팔천 원 요 자리나 요 자리를 올려놓는다면 아마 어, 다시 한번 강세장이 올 것 같은데 뭐 주말이기도 해서 딱히 그런 흐름은 없을 것 같고 지금 현 상황에서 움직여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 제가 선 그어 놓은 거는요. 예, 뭐 저 지난주도 보셨고 뭐 한 달 전도 보셨, 예전에 그어 놓은 거거든요. 예, 지금 보면은 이 알에스아이가 어느 정도 사십 아래 구간에 가서 요렇게 대충 선을 그어 보면은, 예, 요게 돌파가 되면 아마, 어, 제가 볼 때 한 육천 구간, 많게는 육천이십, 삼백까지도 이제 가리라 보는데, 어, 뭐 정확하게 요 구간을 맞았어요. 뭐 좀 갔는데 강한 저항은 이제 제가 한 요 정도 봤거든요. 오천팔백만 원. 예. 오천팔백만 원을 맞긴 맞았는데 어쨌든 이제 여기서 이평선들이 역배열이 되고 이제 또 다시 정배열이 되려 하면 또 하루 정도 쉬어주고 하는 건 당연하잖아요. 이렇게 또 길게 올라가면은 또 이렇게 금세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려가 있고, 예, 어쨌든 뭐 여기 매물대 빈 공간에, 예, 일부를 채워놓긴 채워놨지만은 아직까지, 예, 뭐 끝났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워 보이고, 어, 일단은 요 회색깔 이평선이 육십 일 이평선을, 예, 한 십 일 정도 안에, 그러니까 다음 주 안에 말아 올려 놓으면은 아마 강세장은 보여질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단기적인 육십 분 봉을 보면요, 예, 알에스아이로, 예, 엠에이씨디 높은 구간에서 감매수에서 어느 정도의 조정, 반대로 밑에서 감매도에서 어느 정도 상승, 반대로, 예, 또 네 시간 봉을 보게 되면은, 예, 감매도에서 상승, 예, 어느 정도 위에서 조정, 예, 지금도 약간의 조정은 이루어질 수 있지만 제가 볼 때 단기 저점은 나왔다 보여지고요. 조금 뭐 다시 밀린다면 오천육백오십은 올 수 있지만 아마 제가 볼 때는 어, 어제 대략적으로 오 퍼센트를 상승시켰습니다. 사 퍼센트 가량요. 사 점 사 퍼센트요. 예, 그래서 다시, 어, 그런 현상보다는 어제 여러분들이 비트 도미를 보셨겠지만, 예, 비트의 흡성으로 가는 걸 보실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그 구간에 어느 정도 올라와서, 예, 비트 도미가 꺾일 때 알트장이 한번은 오지 않을까 하는, 예, 생각입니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이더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보면은 어, 이 친구가 다시 가려면 제가 여러분들 요거 떨어졌을 때 오백, 삼백십오만 원에서 삼백삼십을 얘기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더가 지금 좀 가려고 하면은 최소한 요 구간요 올려놓고, 예, 여기서 이제 긴 양봉 하나 나올 때, 예, 한 삼백, 한 이십에서 한 삼백삼십, 삼백사십 간다 하면은, 어, 한 오 퍼센트 정도잖아요. 그런 거 하나 나올 때 아마 알트 좀 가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비트 흐름 보면 그렇죠. 예, 아까 전에 차트 보셨겠지만은 이 빈 공간을 이제 금방 채우러 올라가잖아요. 예, 그래서 아마 이더도 여기서 좀 숨고르기 좀 하고, 예, 하나 긴 양봉 나오면은 알트 한번 상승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은 뭐 여러분들한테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전달하고 싶은 것은, 어, 지금 흐름에서, 예, 여러분들한테 단기로 하는 것들은 정말 단기로, 예, 그리고 모아가는 것들은 모아가라. 나중에 이제 상승장 갈 때도 단기로 할 때는 단기로 해 나가겠지만, 지금 보면은 저도요, 세이가 한 오 퍼센트 갔다가요, 한 이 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왔다가 다시 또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 퍼센트 막 이렇게 가거든요. 나중에는 이제 수없이 반감기 지나고 해도 이런 일들이 허다해요. 뭐 이십 퍼센트 갔다가 십 퍼센트 왔다, 오 퍼센트 왔다, 십 퍼센트 왔다, 십이 퍼센트 왔다, 뭐 십 퍼센트 왔다 허다하거든요.
여기서 못 버텨가지고 팔고 다시 사겠다라는 생각을 하셔도 되지만, 내가 처음에 산 물량을 예, 위에서 잘 팔고 밑에서 다 담기는 쉽지가 않아요. 네, 그거는 뭐 차츰차츰 가면서 어, 제가 또 추가적으로 얘기하겠지만, 어, 지금은 예, 단기는 단기대로 여러분들 잘 움직여 주시고, 장기는 아예 보지 마세요. 저는 비트코인이 뭐 수익이 어느 정도 났다가도 지금 뭐 한 일, 이십 퍼센트 빠져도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아, 정말 수익이 크고 작고를 떠나서 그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아, 조금 하락이 좀 조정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정리를 하는 거지, 어차피 그 물량 그대로 밑에다 담을 거라서 어, 뭐 지금 얼마를 먹는지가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음, 뭐 뭐든지 사람마다 이제 관점과 생각에 따라 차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한테 뭐 참 이게 맞다라고 하긴 그렇지만, 제가 뭐 여러 가지 상황을 얘기하지만 이거를 통합하면 예, 요걸 했습니다. 요거요. 별입니다. 그냥 하나의 통합. 예. 그러니까 이 과정들은 여러분들이 예, 맞는 것대로 하시되, 결국은 우린 하나로 가는 방향, 예, 올라간다, 돈을 벌기 위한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더더욱 여러분들께서 어, 잘 계획 세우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뭐 여기까지 하고요. 어, 내일도 어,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예, 실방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참고만 하시고요. 비트가 조금 여기서 예, 좀 조정은 약간 뭐 오천칠백 전후로 한번 왔다 갔는데 다시 한번 더 올 수 있습니다. 올 수 있는데 어, 지금 현재 흐름에서는 뭐 많이 와봐야 한 오천칠백 초반 같고요. 예, 다음 주에 아마 뭐 아까 그 뉴스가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예, 어, 저는 좀 반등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 상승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비트의 흐름을 주시하되 알트코인의 지지 구간과 저항에 맞게 내가 움직여야 된다라는 것 기억하시면서 예, 오늘 어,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좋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내일도 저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